네, 요즘 상담하다 보면 상속인분들이 나는 외국 국적자인데 한국에 상속세를 내야 되나요?
네.
안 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 해외 시민권이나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나는 해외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있는데 이러면 한국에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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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한국 상속세는 피상속인, 그러니까 고인, 돌아가신 분께서 한국 거주자냐 외국 거주자냐인지에 따라서 완전히 납세 의무가 달라지는데요. 고인께서 한국 거주자셨다라고 하면 상속인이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고인의 재산 전체에 대해서 상속세가 과세가 됩니다.
네, 반대로 고인이 이제 외국 거주자였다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데 이제 외국에 거주하셨다고 하더라도 한국에 재산이 있다면 그 한국 재산에 대해서는 상속세가 부과가 됩니다.
네. 네. 예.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고인이 이제 미국에 거주하시면서 미국 재산도 있고 한국 재산도 있다고 하면 미국 재산은 이제 한국에서 과세를 하진 않고 한국에 갖고 있는 부동산만 한국에서 과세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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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결국 상속세는 상속인이 외국인이냐 보다는 피상속인이 어디에 거주했는지가 핵심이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상속인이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국내 상속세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